수상자는 역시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샤이니입니다.
네. 인기상의 주인공은 샤이니입니다. 데뷔 후 그룹색이 뚜렷한 음악을 발표하며 두터운 팬층을 유지했고 음악 활동 외에도 멤버 각자 왕성한 방송 활동을 펼쳐 꾸준히 팬들을 만나왔죠.
네, 모바일 투표 득표율 51.07%를 기록하며 최다 득표의 영광을 안았습니다.
오늘은 샤이니 키 민호 씨가 수상을 위해 자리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샤이니 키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샤이니 민호입니다.
네, 우선 이렇게 거의 매해 100% 팬 여러분들의 투표로 이루어지는 이 인기상 주신 우리 샤이니 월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네, 이렇게 꾸준히 활동할 수 있게 도와주신 것도 샤이니 월드 여러분 덕분이고 또 대중가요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여러분의 덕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지치지 않고 열심히 활동하는 샤이니 되겠습니다. 네, 한 말씀 하시죠.
아, 네. 샤이니 월드에게 정말 다시 한번 진짜 큰 감사를 드리겠고요. 저희는 정말 이 상이, 인기상이 정말 그 어떤 상보다 값진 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인기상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올 한해 항상 건강하시고 저희 샤이니와 함께 행복한 한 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